안녕하세요. YoungKyoung입니다. 어, 간이식을 받았는데 체중이 안 늘었다고, 늘지 않는다고 어, 조금 어, 고민 아닌 고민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제가 기억하는 한 체중이 안 늘어서, 안 늘고 그대로 유지하고 있거나 살짝 빠진 분들 중에 간이 나빠졌거나 간 검사 기능 수치가 나빠졌던 분들은 제 기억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이제 체중 늘고 많이 먹고 이렇게 문제 생겨서 간 기능 수치 나빠졌던 분들에 비하면은 어, 본인들은 조금 좀 뭔가 아쉬울지 몰라도 제가 볼 때는 체중 그대로 유지하고 시-, 계신 분들은 어, 훨씬 더, 어, 이 전신 상태가 양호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, 어, 체중은 그대로지만 이 체중을, 어, 유지하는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이 그 쓸데없는, 어, 좋지 않은 지방 성분보다 근육량이 조금씩은 늘어가고 있는 그런 체형으로 바뀌어 간 거기 때문에, 예, 처음 이식한 직후에 있는 그런 상황보다는 체중은 비슷하거나 원래 뭐 살짝 떨어졌을지 모르겠지만 결코 예, 나쁜 건 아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하여튼 제 기억, 제가 기억하는 한, 어, 체중이 늘지 않아서 살짝 고민은 되는 분이 계시겠지만, 어, 간 때문에 속썩인, 어, 기능 때문에 속썩이 되었던 분들은, 어, 없었던 걸로 생각됩니다. 그래서 너무 체중이 안 늘더라, 안 늘더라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